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은 단순히 시간을 여는 순간이 아닙니다. 영적으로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방향을 정하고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아침이 바뀌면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삶 전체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사람들은 늘 아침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저 일어나는 것으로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으로 하루를 여는 것입니다. 시편 5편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 고백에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아침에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 기도는 하루의 삶의 방향과 힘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함께 하시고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통해 그날의 삶을 붙드십니다. 많은 사람이 하루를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입니다. 하루의 출발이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질 때 그 하루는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하루가 됩니다. 기도는 단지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를 구하며 하루를 맡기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오늘은 하루를 승리로 살아가기 위해 아침마다 꼭 드려야 할 기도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4가지 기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매일 아침 어떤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하루를 지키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갈 것입니다. 첫째, 아침에 주의 보혈로 나를 덮어달라는 기도를 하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눈을 뜨는 그 순간은 영적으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날 하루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가 바로 이 아침의 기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무엇을 기도하느냐는 단지 하루의 분위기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전체의 영적 상태를 결정짓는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드려야 할 기도는 하나님의 보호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덮어달라는 기도는 단순한 보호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전쟁 가운데 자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싸는 기도입니다. 출애굽기의 장면을 기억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날 밤 죽음의 사자가 애굽 전체를 지나갈 때 문에 피가 발라진 집은 재앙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생명을 지킨 기준은 그 안에 있는 사람의 경건함이나 노력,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문에 피가 발라졌느냐 아니냐였습니다. 피가 있으면 살았고 피가 없으면 죽음이 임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영적인 죽음의 사자와 같은 공격, 유혹, 시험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를 살아가기 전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덮어달라는 기도를 드리는 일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 기도는 오늘도 나의 힘이나 판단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이 하루를 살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이 담긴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과거의 죄를 용서하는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면서 마주할 모든 두려움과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감싸는 능력입니다. 팀 켈러는 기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그 임재로 다시 우리의 삶을 감싸는 통로입니다. 아침에 드리는 보혈의 기도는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겠다는 고백이며 그 임재가 내 하루를 지켜주시길 바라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루 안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지만 이미 아침에 기도로 예수님의 보혈을 덧입은 사람은 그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지나갈 수 있습니다. 보혈의 기도는 삶의 평탄함을 보장하진 않지만 어떤 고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 줍니다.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하루를 스스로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보호하심 안에 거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드리는 보혈의 기도는 단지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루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능력 아래에서 살아가겠다는 겸손한 결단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덮어주시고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보이지 않는 모든 어둠을 차단하고 하루의 길 위에 하나님의 평안을 흘러가게 할 것입니다. 둘째, 하루를 보내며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기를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 만나는 사람과 마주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지 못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아침에 드리는 기도 가운데 반드시 담겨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말씀하실 텐데 그 음성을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너무 많은 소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람의 말, 뉴스, 세상의 평가와 시선, 또 내 안의 감정과 생각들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소리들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음성이 묻혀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소리에 익숙해지면 하나님의 음성이 점점 더 작게 들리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아예 들리지 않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침묵하셔서가 아니라 마음이 세상의 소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제 마음이 너무 시끄럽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세상의 소리에 끌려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열어주십시오. 하나님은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할 뿐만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날은 많은 말이 들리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이고 무엇이 세상의 말인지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한쪽은 나를 살리고 다른 한쪽은 나를 무너뜨립니다. 한쪽은 믿음을 세우고 다른 한쪽은 불안을 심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와 음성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들려오는 말 중에 어떤 것이 주님의 뜻인지 알 수 있도록 분별력을 주십시오. 제 안에 평안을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멈춰야 할 소리가 무엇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는 하루를 살아가는 방향을 바꿉니다. 듣는 것이 달라지면 반응이 달라지고 결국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겠다는 기도는 오늘 하루를 세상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아무리 바쁜 하루라도, 아무리 복잡한 일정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음성을 듣겠다는 태도와 분별하겠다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아침에 드릴 때 하루의 중심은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많은 사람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를 고민합니다. 물론 이런 생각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나의 하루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사람들을 향해 긍휼의 마음으로 반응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보다는 믿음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누군가에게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셨고 조용히 침묵하셔야 할 때는 침묵하셨습니다. 분노가 오가는 자리에서도 함부로 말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 사랑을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정죄하려 했던 여인을 향해서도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셨고 마음이 다친 사람들에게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런 하루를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그리 쉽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일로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감정이 앞설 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처럼 반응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내가 중심이 되는 하루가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한다는 것은 내가 겪는 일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자만하지 않고, 일이 막힐 때는 낙심하지 않으며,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말 한마디에도 배려가 담기게 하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따뜻함이 묻어나게 해달라는 마음입니다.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기도해 보면 좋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말할 때 예수님의 지혜를 담게 하시고 행동할 때 예수님의 온유함을 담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을 대할 때 판단보다 이해를 선택하게 하시고 상황을 바라볼 때 불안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은 조급하고 냉정하고 때로는 무자비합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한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분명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루는 단지 평범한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넷째, 나의 하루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는 주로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까? 내가 무엇을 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머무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조금 다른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나의 하루가 하나님께 어떤 기쁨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는 하루는 단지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의 하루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특별한 일이나 큰 사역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반드시 위대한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아주 작고 평범한 순종, 진심 어린 말 한마디, 작은 선택 하나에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누구를 위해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는 하루는 작은 일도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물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드리는 기도는 이렇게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제 말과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는 하루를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내 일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길 바라는 간절함이 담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하루는 반드시 화려하거나 눈에 띄는 하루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의 삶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머뭅니다. 말 한마디도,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도, 나를 향한 조용한 절제도 모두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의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작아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중심을 기뻐하십니다. 팀 켈러는 하나님을 말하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위대한 일을 이루는 것보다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 삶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를 통해 무엇을 이루었는가 보다 오늘 하루를 통해 누구를 기쁘시게 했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성과와 결과를 따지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과 방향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시작하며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 삶을 가볍게 만들고 비교와 조급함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사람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우선순위로 삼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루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되는 하루는 분명 다르게 흘러갑니다. 더 조심히 말하고, 더 따뜻하게 반응하고, 더 자주 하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하루하루가 쌓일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삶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제가 오늘 드리는 이 하루가 하나님께서 미소 지으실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 닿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평범한 하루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날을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하루를 누구와 함께 시작하느냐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복잡하고 예기치 못한 일들은 언제든 우리를 흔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의 첫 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4가지 기도는 단지 형식을 따라 반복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하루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겠다는 고백입니다.
주님의 보혈로 보호받는 하루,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하루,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하루. 이 4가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그 하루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루가 길게 느껴지고 마음이 무거운 날일지라도 아침의 기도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로 바꾸어 줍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루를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오늘도 아침의 기도로 하루를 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하루를 책임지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침마다 드리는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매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